네, 전 세계 인터넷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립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전해드리는 RFA 자유아시아 방송 한국어 서비스. 저는 김진국입니다. 제가 이번 주 초청한 기자 이상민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인사할까요? 네. 자, 이상민 기자와 함께 이번 주 북한 관련, 미국발 북한 관련 소식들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특히나 러시아발 또 북한 관련 뉴스인데 미국 행정부의 소식이 있어요. 어떤 겁니까?
네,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보좌관이 러시아를 방문을 했습니다.
네.
러시아에 방문해서 푸틴 대통령과 국가안보 관계자들을 만났는데 그곳에서 이번에 주된 방문 목적은 최근에 이제 러시아가 미국이 그동안 러시아와 맺었던 중거리 핵 미사일 조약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탈퇴를 하겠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논의하기 위해서 갔는데 이번에 가서 볼튼 보좌관이 한 러시아 방송과 인터뷰를 했어요.
네.
이제 그때 북한 관련 입장을 얘기했는데 그 내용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이제 그 내용이 뭐였냐면은 지금 세간의 관심이 제2차 미북 정상회담이 언제 열리냐에 모아지고 있는데 이번에 볼튼 보좌관이 그 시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아마도 그 2차 미북 정상회담은 내년 1월 이후가 될 것이다. 최근에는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결국 미국의 입장이 좀 급하지 않게 내년 1월 이후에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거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밝힌 것이 미국의 어떤 북한에 대한 입장이 기존에 작년, 지난해 초에 미국이 북한을 핵 공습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말도 있었는데 그것은 전혀, 전혀 사실이 아니고 미국의 입장은 협상을 통해서 북핵 문제를 풀겠다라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그 입장이 나오고 나서 이제 세간에서는 앞으로 계속 미국의 입장은 북한과 협상을 통해서 핵 문제를 푸는 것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이제 그런 시간이었죠.
관련으로 백악관에도 직접 질문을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볼튼 보좌관이 러시아를 방문할 때 어떤 얘기를 할 것인가가 이제 어떤 세간의 관심이었는데요.
네.
특히 북한 관련해서 백악관 측에서는 이번에 볼튼 보좌관이 이제 러시아를 갔을 때 러시아 측에 만나서 북한 문제에 관해서는 특별히 대북 제재를 계속 할 것이라는 입장을 전달할 것이라는 말을 들었어요.
네.
아시겠지만 러시아와 중국, 특히 북한은 지금 대북 제재 완화를 주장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볼튼 보좌관이 러시아를 가면서 미국의 입장은 분명하다. 북한의 비핵화와 어떤 구체적인 그런 조치가 나올 때까지는 제재는 계속 할 것이라는 것을 하겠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그 입장 차이가 큰데요. 그러니까는 미국과 일본 그리고 프랑스, 영국 같은 경우는 비핵화의 어떤 실질적인 조치가 있기 전까지는 제재를 풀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계속 하고 있고, 반면에 지금 북한과 중국, 러시아 그리고 최근에 한국도 어떤 대북 제재 완화가 먼저 이루어져야지 어떤 비핵화라든지 협상에 진전이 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앞으로 그것이 어떻게 두 입장이 이제 어떤 전개가 될지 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 생각합니다.
담당 부처라고 해야 될까요? 좀 국무부 쪽 상황을 살펴보고 싶은데 이 주무부처인 국무부 산하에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 차관보 아직까지 공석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관보가 될 뻔했다가 이 마지막 순간에 사임을 했던 수잔 손턴 이런 경우에는 뭐라고 불러야 돼요? 전 차관보 대행이라고 불러야 되죠.
네.
예, 손턴 전 차관보 대행이 또 북한 관련 주목되는 발언을 했다고요.
네. 그 손튼 전 차관보 대행이 22일 날 하버드 대학교에서 북한 관련 토론회를 했는데요. 이제 그때 어떤 미국의 입장을 좀 소개를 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얼마 전까지 국무부에서 차관보 대행으로 현직으로 있었기 때문에 가장 국무부의 어떤 분위기를 잘 알고 있는 그런 분이라 그분의 말이 주목이 됐는데, 그분의 말은 이거였어요.
네.
아직까지 미국은 북한과 비핵 협상을 시작도 하지 못한 상태다 라고 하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남북 정상회담, 또 북미 정상회담, 또 여러 가지 회담이 있었고 또 폼페이오 장관이 북한을 여러 차례 다녀왔지만 현재 미국에서는 실질적으로 비핵화를 위한 회담은 아직까지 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 현재 국무부의 시각이라는 겁니다.
아, 그냥 저 판만 깔아놨지 실질적으로 이건 어떻게 하고 이건 어떻게 하고의 구체적인 첫걸음은 내디디지 못했다라는 평가인 셈이네요.
네. 그렇죠. 지난 7일 날 폼페이오 장관이 북한을 방문한 이후에 북한과 미국 간의 그런 비핵화 협상이 이제는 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스티븐 비건 지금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자기의 북한 측 상대인 최선희
네.
He will be talking to the president is
북한 외무성 부상에게 초대장을 보내서 우리가 만나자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 또 지난주에 그 폼페이오 장관이 또 한 인터뷰에서 열흘 뒤에, 그러니까 다음 주 초인데요.
President of International Government Affairs for Ford Motor Company. In this job, he closely engaged
그러네요.
북미 고위급 회담도 있을 것이라는 말을 했는데, 최근에 제가 국무부에 확인한 바로는 아직까지 그 두 회담에 대한 구체적인 날짜와 시간이 또 장소가 정해지지 않은 거로 지금 밝히고 있거든요.
foreign governments to advance foreign goals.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런 걸 비춰봤을 때 아직까지 미북 간의 그 비핵 협상을 위한 실질적인 회담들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대체적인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차관보의 발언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공석이지 않습니까? 근데 결정은 됐죠, 인물이.
네, 그렇습니다. 지난 17일 날 미국 백악관이 차관보 임명자를 발표했는데요.
네.
바로 데이비드 스틸웰 예비역 그 미 공군 준장을 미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차관보 이제 지명자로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이제 이분이 이제 또 공군 출신의 또 예비역 장성인데요. 이제 이번에 이제 발표를 통해서 이제 그 이번 11월 이후에 상원에서 인준이 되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3개월간 공석이었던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차관보가 드디어 세워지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게다가 또 한국에서도 근무를 했고 또 한국말도 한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에 능통한 거로. 그래서 그만큼 이런 동아시아 쪽에 많은 관심과 또 정보와 경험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알려진 건데요. 그만큼 또 기대가 큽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데이비드 스틸웰 공군 준장이 그 동아태 담당 차관보로 이렇게 상원에서 비준이 되면 앞으로 이제 그 국무부 내 한반도, 이른바 한반도 정책팀이 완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런 준비를 가지고 대북 협상을 보다 실질적으로 해나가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오늘 북한 관련 소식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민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인사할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